네, 안녕하세요. 아는내과TV의 내과 전문의 유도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골다공증 치료제로 대표적으로 알려져 있는 비스포스포네이트 제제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비스포스포네이트 이름의 유래부터 살펴보면 인산기를 두 개 가지고 있다라고 해서 비스포스포네이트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때 이 인산기가 하는 역할은 무엇이냐? 뼈에 있는 칼슘과 밀접하게 결합하는 특징을 갖게 하는데요. 이렇게 비스포스포네이트가 이 혈액을 타고 돌아다니다가 뼈에 있는 칼슘을 이제 접촉하게 되면 이렇게 비스포스포네이트가 뼈에 침착을 하게 됩니다. 이것은 마치 쥐덫과 같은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비스포스포네이트가 쥐덫처럼 뼈 위에 다 깔려 있게 되고, 그때 이제 파골세포라는 녀석이 뼈를 녹여내기 위해서 접근을 했을 때 이 비스포스포네이트가 이 파골세포 내 콜레스테롤 대사를 차단함으로써 이 파골세포의 스스로 apoptosis, 세포 사멸사를 유발해서 파골세포를 파괴시키는 그런 원리를 통해서 이 골다공증을 치료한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말 그대로 이 파골세포의 역할은 뼈를 녹아내리게끔 하는 역할인데, 그 녹아내리는 과정을 억제함으로써 골다공증을 치료한다라는 그런 개념인 거죠. 일단은 비스포스포네이트 약제를 하나씩 살펴보면 알렌드로네이트부터 먼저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약제는 포사맥스라는 상품명으로 가장 잘 알려져 있고요. 주 1회 70mg을 투여하는 용법으로 현재 투여하고 있고, 하지만 이제 매일 복용하는 경구제제는 국내에 잘 유통이 되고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폐경후 골다공증 남성 모두 승인이 된 상태이고요. 이렇게 남성과 여성 모두 승인이 됐다라는 것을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출시가 된 지 가장 오래된 약이고 그만큼 데이터가 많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때 알렌드로네이트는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척추, 골반, 비척추 모두 골고루 효과가 있고요. 뼈에 두 번째로 잘 침착이 된다라는 실험실적인 데이터가 있었습니다. 졸레드로네이트가 가장 잘 침착이 되는데 알렌드로네이트도 그거 못지않게 잘 침착이 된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때 이 침착이 잘 된다라는 것이 의미하는 바는 이 비스포스포네이트를 더 이상 중단한다고 할지라도 골다공증 치료제로서 그 역할이 굉장히 오랫동안 유지될 수 있고 지속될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으면서, 동시에 이렇게 뼈에 잘 침착이 되다 보니까 비스포스포네이트가 가지고 있는 턱뼈 괴사라든지 대퇴골 골절과 같은 그런 부작용도 상대적으로 높을 수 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시장 점유율 측면에서는 약 10.9%로 전체 비스포스포네이트 제형 중에서 2위를 차지할 정도로 인기가 높은 그런 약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리세드로네이트는 악토넬이라는 상품명으로 잘 알려져 있고요. 이렇게 매일 먹는 거, 일주일에 한 번씩 먹는 거, 한 달에 한 번 드시는 제형도 이렇게 있고, 장용형 제형이라고 해서 식사와 상관없이 복용해도 문제가 없는 그런 제형도 있습니다.
실제로 이 약제는 일주일에 한 번씩 복용하는 약제만이 남성 골다공증에 효과가 있다라고 알려져 있고, 그 외에는 여성 골다공증에만 효과가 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매일, 매주, 매달 이렇게 복용할 수 있을 정도로 제형이 다양한 상태이고요. 골반 비척추골절 모두 효과가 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뼈의 침착이 잘 안 된다라는 특징이 있어서 잔여 효과는 떨어지지만 그만큼 부작용이 상대적으로 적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도 가지고 있습니다. 시장 점유율 측면에서는 전체 비스포스포네이트 제형 중에서 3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반드로네이트라는 약제인데요. 이 약제는 본비바로 가장 잘 알려져 있고, 이렇게 매달 먹는 제형도 있고 주사로 3개월에 한 번씩 주사 맞는 제형도 있습니다. 이 약제는 여성에게만 이렇게 승인이 되어 있는 상태고 남성에게는 현재 승인이 되어 있지 않은 그런 제형이니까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제로 척추 골절에만 효과가 있고 비척추 골반 골절에는 효과가 떨어진다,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데이터가 부족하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골반이나 비척추 부위에 골밀도가 낮은 환자에게서는 이반드로네이트 투여는 적합하지 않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3개월에 한 번 투여하는 주사제인 덕분인지 모르겠지만 시장 점유율 측면에서는 1위를 차지하고 있고요. 뼈에 침착이 잘 안 되기 때문에 부작용도 상대적으로 덜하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마지막으로 졸레드로네이트라는 약제인데요. 이 약제는 1년에 한 번 주사로 투여하는 그런 약제이고요. 여성, 남성 모두 승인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특히나 이 약제는 그 비스포스포네이트 계열 중에서 가장 약제 효과가 우수하다라고 알려져 있고요. 그만큼 대신에 뼈에 오랫동안 침착이 되고 부작용이 높지 않을까 하는 그런 우려도 있고요. 1년에 한 번밖에 투여를 하지 않기 때문에 환자를 주기적으로 팔로우할 수 없을 수 있다라는 그런 제한점도 사실 저 개인으로서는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시장 점유율 측면에서는 물론 단일 약제만 놓고 비교해 봤을 때는 굉장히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4.4%로 4위, 가장 낮은 순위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실제로 골다공증 치료제를 하는 데 있어서 매주 투여하는 약제가 가장 인기가 높았고요. 그 다음은 3개월에 한 번씩 투여하는 이반드로네이트 제형, 그 다음은 매월 이렇게 매일 투여하는 약제들이 마지막으로 4위를 차지하고 있었고, 이렇게 1년에 한 번씩 투여하는 졸레드로네이트는 가장 낮은 순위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실제로 이제 경구제제가 더 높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었지만 최근에 주사 제형으로 골다공증을 치료하는 비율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그런 추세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실제로 가이드라인을 살펴보면 미국의 AAC와 Endocrine Society 가이드라인에서는 고위험군에서는 우선적으로 알레드로네이트, 리세드로네이트, 졸레드로네이트를 우선적으로 투여를 하고 척추 골절에만 효과가 있는 이반드로네이트는 그 차순위로 이렇게 밀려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초고위험군에서는 졸레드로네이트가 이 potency 약제의 효과가 굉장히 우수하기 때문에 이렇게 다른 골 형성 촉진제와 비슷한 수준으로 권고되고 있었습니다.
골다공증 보험 관련해서 말씀드리면 치료를 할 때 있어서 일단은 1년까지만 보험이 되고, 만약에 골밀도 검사를 통해서 마이너스 2.5 이하가 계속된다라고 하면 3년까지 보험이 된다라고 알려져 있고요. 스테로이드와 연관된 골다공증이라면 6년까지 보험이 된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나라 보험 기준에서는 마이너스 2.5가 초과하면 더 이상 급여화가 되지 않고 자비로 이제 조금 더 높은 비용을 지불해서 골다공증을 치료해야 된다는 그런 한계점이 지적이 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골다공증 치료제는 신장 기능이 떨어지시는 분들에게선 투여할 수 없는데요. 가령 알레드로네이트 같은 경우는 신기능이 eGFR 35 이상까지만 투여가 가능하고, 이반드로네이트, 리세드로네이트는 GFR 30 초과할 경우에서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이 비스포스포네이트 제형이 골 흡수를 억제하기 때문에 칼슘이 떨어질 우려가 있어서 반드시 이 칼슘을 체크하는 과정이 필요하는데요. 제가 부작용 측면에서는 다음 영상에서 좀 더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다공증 골밀도 효과를 물론 1대1로 head to head trial로 비교한 연구는 없지만 전반적인 그 골밀도 증가 효과 측면에서 살펴보면 알렌드로네이트는 이렇게 척추와 이 대퇴골 골절을 각각 이 8%와 5.9%, 리세드로네이트는 5.4%, 1.6%, 이반드로네이트는 물론 potency는 낮긴 했지만 실제로 골밀도 증가 측면에서는 굉장히 우수하다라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졸레드로닉 acid도 potency가 가장 높은 만큼 골밀도 증가 효과도 가장 우수했습니다. 골다공증 골절을 실제로 얼마나 감소시키는지 봤더니 이반드로네이트는 아까 언급드렸듯이 골반이나 대퇴골 골절에서는 이렇게 효과가 없는 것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정리를 해보면 일단은 개발 순서대로 일단은 앞 글자만 따면 아리조나라고 저는 외웠었거든요. 그래서 아리조나의 상품명을 포악본, 포악한 뼈라고 해서 이렇게 외웠어요. 그래서 알레드로네이트는 포사맥스, 리세드로네이트는 악토넬, 이반드로네이트는 본비바, 졸레드로네이트는 그냥 졸레드로네이트 이런 식으로 외웠고요. 실제로 어떤 비스포스포네이트 제형이 더 우수한지에 대한 연구는 아직까지는 없는 상태입니다. 알렌드로네이트를 정리해보면 사실 무난한 약이고 evidence가 많기 때문에 안전한 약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일단 데일리 제형은 현재 보급이 되지 않고 있고 위클리 제형만 보급이 되고 있고 남성 여성 모두 투여할 수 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리세드로네이트도 알렌드로네이트와 같이 무난한 약이라고 볼 수 있고 이렇게 골고루 여러 가지 제형이 출시가 되어 있는데 남자에게는 위클리 제형, 일주일에 한 번만 투여하는 제형만 현재 승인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반드로네이트 같은 경우에서는 사실 부작용이 적은 장점이 있겠고 척추에만 효과가 있다라는 점이 한계로 지적이 되고 있습니다. 남성에서는 투여할 수 없다는 점도 주목을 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3개월에 한 번씩 투여하는 주사 제형이 인기가 굉장히 높다라는 것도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졸레드로네이트는 효과가 가장 강력한 대신에 이제 1년에 한 번만 투여하는 주사 제제만 있고 그렇기 때문에 추적 관찰을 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한계가 있지 않을까 하고 생각이 됩니다. 주사 제형은 이제 졸레드로네이트 아니면 이반드로네이트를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는데 이반드로네이트는 3개월에 한 번씩 투여한다는 장점이 있겠지만 척추에만 효과가 있다라는 점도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비스포스포네이트 제형에 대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비스포스포네이트 제형이 가지고 있는 부작용에 대해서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